음, 오늘 저희 스키장 가요. 양산 에덴밸리. 일단 제가 운전을 할 텐데 려원이랑 기출이 픽업을 해야 돼요. 음, 일단 려원이랑 기출이 픽업을 하고 저는 음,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언니 뭐 마실 거냐고 하니까 가버리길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메리카노 그랬잖아.
저희 오늘 그 스키장 가요. 이제 다 모여서 출발할 거거든요. 음, 저 씨발은 똥 싼다고 늦었어요.
아우 시원해.
네, 오늘 저희 즐겁게 노, 노는 영상을 끝까지 여러분 아시죠? 그리고 다 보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네.
좋아요? 구독? 시장 왔어.
그래서 문을 많이 안 열었네요. 일단 장을 봐서 여기서 출발하려고. 음,
어, 이 집 딸 괜찮다.
저기요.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가지박사 정기출이에요.
제 나,
네. 어,
네.
엠비씨야. 네.
아니에요.
<laughs> 농담이에요. 장추자 티비죠.
음, 아니에요.
족발도 좀 찍어주세요.
장난이에요.
독립 아니에요?
자, 앞다리 뒷다리 다 있습니다. <laughs> 맛있는 고향 족발입니다.
맛있어요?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목소리 좀 똑바로 해! 주택이 날리기 전에. 오빠, 저희 신랑 어때요? 뭐 있어? 여보 가자. 바로 가자. 아, 뽀뽀. 응. 자기야. 응.
아, 진짜.
씨발 맞고 싶은데. 야, 폭력데이트 한번 해볼래, 너? 야, 씨. 예? 너무 이뻐서. 누가 나가채갈까봐. 밟아 죽인다. 못 알아보게.
어때? 이 정도면 충분하나? 네, 지금 저희 양산휴게소 들어왔어요. 배가 고파서 이제 좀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안 내릴 거야?
응?
갑시다.
그래.
시작했네. 아, 올라갑시다.
아니, 멀었다니까. 왠지 시작하는 거잖아.
아. 오. 오. 우와.
일 등이다. 완전
밥 먹으러 가자. 야, 뭐하나?
지출없이 잘 먹을게요.
왜 오뎅 먹고 안 불러?
아, 배 안 불러. 가자.
방
방을 우리 정하자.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여자 쓰자, 일로 와. 정이야.
그거 온도 방을?
어, 우리 여자 세 명 여기 쓸게. 왜? 오빠 라고 불러야지 오늘은. 브라자 안 하면 나 오늘 오빠야. 나는 나이가 드니까 이런 게 좋더라고. 이제 이렇게 좀 등을 좀 지지고 이런 게 좋더라. 넌 이해 못하겠지만 여기 남자, 남자 출입 금지니까. 어. 예, 여자들 세 명 쓰자 여기. 어머.
아, 자연스럽게 간다.
야, 여기 여자들 방이야. 아, 예, 여자들 방인데 왜 끼어들어와?
브라스 샀어.
야!
어, 너 사람 좋은데 맞아볼래?
아, 씨발 야, 이 미친 개 씨발 진짜.
폭력 데이트 한번 해볼까? 누워있어. 어, 진정해, 릴렉스.
씨발.
술 먹었어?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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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여보 각방은 안 돼요. 여보 각방은 안 돼요. 살려주세요. 돈 달라고 소리 안 할게요. 돈 달라고.
어디 가서?
어.
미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와, 뷰 진짜 좋다.
갑자기?
갑자기. 와우. 야오.
아. 자기 일로 와.
어, 구 층이다. 네, 지금 저희는 이제 그 에덴밸리 스키장에 스키 타러 가요, 여러분. 쟤네들이 아무것도 못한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포기하고 썰매만 타기로 했어요. 애들 타는 썰매만. 스키장 와서 썰매가 웬 말이야. 아, 여기네 썰매장. 어, 똑똑하다. 음, 썰매장이네.
넣으셔도 드세요.
와, 재밌다.
네, 갑시다. 여기가 그 장갑 판대, 장갑.
빙어 체험장.
사장님, 장갑 좀 보여주세요.
누가 끼실 건데?
야, 그, 얘 너네 마음껏 사자. 내가 살게. 난 목장갑이야. 언니, 어머, 사장님, 목장갑 주세요, 사장님. 내가 다 사줄게. 너네 사.
목장갑.
나는 목장갑이 되지 뭐.
난 목장가.
난, 어, 난 목장갑. <laughs> 네.
모장갑 하실래요?
어, 내가 살게. 너네 사. 편안하게 사. 괜찮아.
진짜요?
어, 난 목장갑.
제일 비싼 거.
아, 미쳐. <laughs> 음.
맛있게.
이거 마스크 꺼낼 수가 없는데.
요 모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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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추에
어, 다른 거예요, 이렇게?
달아, 위로.
음.
모자를 요렇게 요렇게 내리고
저기, 저기 좀 저기.
음.
내려 내려서
어, 뭐야?
깜짝이야.
음. 아, 여기다.
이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아, 여기.
아.
세상 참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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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썰매장인데 저희가 직접으로 체험하려고 이렇게. 보이죠? 오늘 여러분 포인트는 우리 세 명이서 점심 내기예요. 알겠죠? 오케이? 아마 내가 이길 거지만 지켜봐요.
목장갑 기다렸다. 왜 목장갑이야?
안녕하세요. 저기요, 언니, 일로 와봐요. 우리 페어플레이 합시다.
아, 예.
우리 둘이 일, 이 등 하면 되잖아요. 아시겠죠? 아, 삼 판 이승제 어때?
그래.
오케이. 어, 삼 판 이승제. 와, 여러분. 일단 자연을 보여드릴까요? 보이죠?
어머머, 자빠졌다. 아프지 않아?
어. 세 번 해가지고 점수 내서 하면 되잖아. 사 점 삼 점이야. 일 등 오 점. 어. 여러분, 여기는 지금 정상이에요. 제가 어, 순간적으로, 순간적인 스피드 백이십 킬로미터로 저기 싹 나가볼게요. 알겠죠? 어머, 이거 다리.
내려갈 때에는 하단에 있는 파란색 매트에 부딪히지 않도록 발바닥으로 눈을 지그시
꼴등했어. 이게 웬일이야. 아까 넘어질 뻔했잖아 나.
썰매에 앉을 때에는 노란색 기둥이 몸과 나란하도록 앉으시고 썰매 맨 뒷부분에 앉아야 무릎을 세워서 앉아야 합니다. 내려갈 때에는 하단에 있는 파란색 매트에 부딪히지 않도록 발바닥으로 눈을 지그시 누르면서 속도를 줄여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나 이 등 했잖아. 기철이는 시골에서 비료포대 타던 시절이랑.
감사합니다.
일 등 한 거 알지? 네. 역시 무거운 형이 빨라.
썰매에 앉을 때에는 노란색 기둥이 몸과 나란하도록 앉으시고 썰매 맨 뒷부분에 앉아야 하며 발은 반드시 바깥으로 빼신 후 무릎을 세워서 앉아야 합니다.
무거워야 돼, 일단. 응. 잠깐만.
내려갈 때에는 하단에 있는
많이 몰랐지? 나봤어요. 그래갖고 썰매 꼴등이랑 이거 꼴등이랑 품빠이 점심.
몇 분이세요?
점심 너무 비싸니까.
네, 삼십오 분, 세 분이요?
응.
자, 세 분 들어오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열다섯 마리 가장 빨리 잡게 하자.
어, 어.
내기.
네, 열다섯 마리 잡, 잡으시면 돼요.
또 우리 내기 좋아하니까. 간다. 시작!
나갔다니라. 아니 저기 여기 나가야 돼.
어, 세 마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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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씨발. 내 빙어. 어머, 어, 얘.
가만히 있어.
내 빙어.
아니.
세 마리.
위에 거가 나오지?
엄청 많아. 어, 어, 두 마리. 어, 두 마리. 두 마리.
아니.
이봐, 어머, 야, 뜰채로 뜨면 어머, 빙어가 뒤지지 그래. 어머, 얘 미쳤나봐, 얘. 야.
비주얼이 쇼킹 셨어, 언니. 열다섯 마리 아니래.
어머!
어. 언니는 훨씬 되겠다.
야, 나는 지금 한 삼십 마리 주세요.
이게 잡은 거를 한 마리씩 해보는 거예요?
몇 마리야? 열한 마리야. 열한 마리.
어, 얘 안 들어가. <laughs> 얘 안 들어가, 나 이제 더 이상.
그래, 우리 이제 세, 개수 세보자.
네가 꼴등이야.
왜? 열다섯 마리 끝인데.
아니, 아까 열다섯 마리 아까 지난주가 언젠데.
그래. 근데 왜?
이거 몇 마리인데?
어. 너무 싱싱하다. 그치?
이거 세 통이야.
응.
내가 일 등 했어요.
삼십 마리.
저 이 등 했어요.
이 등 누구예요?
아니지, 아까 거기 끝난 거지.
언니 아까 열다섯 마리가 아니래.
열다섯 마리 내가 사야리고 잡았다니까.
아저씨한테 갖다 주고 왔잖아, 내가.
내가 사야리고 잡았다고. 작은 것만 잡았어.
또.
아, 알았어, 꼴등할게. 아유, 정말. 홍보해, 언니랑 나랑.
그, 저는, 어, 일 등을 했잖아요.
음.
고기가 싹싹 달라붙어 한 번에 품어 다섯 마리씩 막.
어, 뭐, 어부시네요. 쫙 자기 입에 달라붙나 봐요.
맞아. 이거 방금 이거 저희가 잡은 건데 지금 맛있게 튀기고 있어요. 여기 즉석에서 튀겨주니까 너무 좋다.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네요. 뼈가 없어.
어. 센 거는 아까 냄새 맡았을 때, 그러니까 일반 민물고기 비린내는 진짜 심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수박향이 나긴 나네요. 아까 비린내를 맡았을 때. 근데 이거 튀기, 튀기니까 고소하고 되게 바삭하고 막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뼈까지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삭하게 잘 튀겼어요. 음, 맛있고. 아가리가 떡떡 벌어지네요.
아, 언니를 갖다 진짜.
불러볼래? 좀 아, 뭐?
뭐? 학꽁치? 야, 이 씨발 빙어 대가리 씨발년아.
아이고, 과메기 닮아갖고 진짜 씨.
야, 과메기는 비싸거든, 이 씨발 빙어냐나.
뭐? 야, 과메기 하, 어?
아이고, 얼마나 대가리가 안 좋으면 씨발.
야, 청어 완전 그냥 청어 완전 한 꼭지도 잡는다.
야, 한 번에 다섯 마리씩 낚이더라, 이 씨발 빙어냐나.
아이고, 아이고 자리 옮겨갖고 아침에 자라.
아이고, 됐다, 이 씨발 빙어나.
소고기 갖다 다 처먹어라.
아우.
이 바꿔.
내가 진짜 빙어 대가리다, 내가 진짜. 아우.
저희 엄마 아빠는 항상 이렇게
니는 뭐하니 안 오고 빨리.
예.
공부 대가리가 아파다고 대가리가.
애한테 왜 그래? 지나가라.
이거 우리 집이야. 어, 저희 어, 일 박 이 일 짧은 일정을 끝내고 저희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음, 너무 재밌었고, 음, 다음에 또 오고 싶네요.